안녕하세요. 하루 중 가장 핫한 특징주에 대해 분석하는 특징주 필터링 채널 생생주식정보통입니다. 한국항공우주 주식 분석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일 부에서는 지금까지 회사가 어떻게 흘러왔는지에 대해서 확인을 했으니 이제는 어떻게 나아갈지에 대해서 확인해 볼 텐데요. 호재와 악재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호재 첫 번째로는 기체부품 기지개를 펼 수 있는가에 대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한국항공우주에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일에 발표한 이천이십 년 실적 및 이천이십일 년 실적 전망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십 년간 비슷한 수준의 매출이 일어날 것이라고 하며 국내 사업과 완제기 수출에서는 매출이 조금 늘긴 하겠지만 기체 부품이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상반기까지도 영향을 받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이 가이던스를 본 애널리스트님들은 이월 십오일에 리포트를 내셨는데요. 다들 엄청 우려하고 계셨습니다. 아, 그도 그럴 것이 수익률 좋은 기체 부품에서 매출이 저렇게 이천이십 년보다 좋지 않은 상황이 된다면 이천이십일 년에는 좋은 성과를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특히나 기체 부품을 소비해줘야 할 보잉과 에어버스는 주문 취소가 역대 최다인데다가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도 수주가 없었다고 합니다. 많은 애널리스트 분들이 좋지 않은 리포트를 쓰셨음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으로 작성하신 분들도 계셨는데요. 보수적인 가이던스이지만 그래도 완제기 수출도 수익률 괜찮은데 그거 매출 많아지니 호재이고 기체부품도 하반기부터 진짜 괜찮지 않을까? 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 이천이십일 년 삼월 구일에 보잉에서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후로 처음으로 주문 취소량보다 많은 신규 주문을 받았다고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아, 물론 수량이 많은 것도 아니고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재고들을 먼저 쓰기 때문에 이게 한국항공우주의 빠른 회복세를 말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진짜 극악으로 치닫을 것 같았던 전방산업이 그래도 조금이나마 기지개를 펴는 건 아닌가 하는 행복회로를 돌려볼 수는 있습니다. 다음으로 KF-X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패권 싸움은 제공권을 장악한 국가가 우위에 선다. 건국 이래 최대의 무기개발 사업, 한국형 전투기 KF-X. 이천십오 년에 저도 여기에 혹해서 가자를 외치며 투자를 하곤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감감무소식이었습니다. 심지어 전투기의 눈이라 불리는 핵심 기술 에이사를 미국에서 기술 이전 못하겠다 라고 하면서 진짜 망하나? 했었는데 국가적으로 연구에 연구를 거쳐서 결국 만들어냈습니다. 한국형 전투기를 만들겠다는 일념 하에 정말 오랜 기간 뼈와 살을 깎아가며 매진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일일에는 진짜 모습이 공개됐고 사월에는 격납고 밖으로 나와서 공개하는 롤아웃 행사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물론 시험 비행도 정말 많이 해야 하고 개발이 완료되어서 양산하는 데까지는 오 년 이상의 시간이 남았지만 그래도 눈에 보이지도 않고 아예 전면 취소가 될 뻔했던 KF-X가 이제 형체를 드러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기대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제 일 단 연소 시험이 성공하면서 우주 개발에 더욱더 과감하게 투자를 하겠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우주 관련되어서는 아직 정말 시작 단계에 불과한데 뭔가 기대감이 생깁니다. 한국항공우주는 차세대 중형 위성 이 호의 총괄 주관업체로 이천이십이 년에 발사할 예정이라고 하며 추가적으로 우주과학 연구, 재난재해 대응, 산림 관측이 가능한 오백 킬로그램급 중형위성 개발 총괄기관에 선정되어 있어서 이 또한 이천이십오 년까지 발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국방위성에서도 수주를 따내서 개발을 하고 있는데 현재로서는 인공위성 관련된 매출 포션이 상당히 적긴 하지만 이거를 점점 점점 늘려갈 수 있을 예정입니다. 하지만 우려점도 있습니다. 우주산업 이티에프가 나온다고 우주산업이 뜰 거라고 하긴 하지만 한국항공우주가 수혜를 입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기에는 조금 이른감이 없지 않나 싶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화성에 사람을 살게 하겠다라고 하며 화성에 사람을 보낼 수 있게 열심히 로켓을 쏘고 있죠. 그리고 저궤도 위성으로 지구를 덮어서 인터넷 음영지역을 해소하겠다라는 스타링크 프로젝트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정말 미친 듯이 인공위성을 쏘아 올리고 있는데요. 아, 이 저궤도 인공위성 프로젝트는 제프 베이조스의 블루오리진, 원웹 등 정말 다양한 기업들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심지어 로켓을 재활용해서 비용을 줄이겠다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일론 머스크는 실현시켜버립니다. 그 근간에는 나사가 미친 듯이 스페이스X의 제품을 사주며 매출을 일으켜주고 있기도 합니다. 여기 위에 표를 보시면 여기 일 단계는 정부 정책에 따라서 소수기업이 우주개발에 참여를 하고 이 단계에서는 정부가 개발 요건을 제시하면 민간이 사업 수주를 따냅니다. 그리고 삼 단계가 되면 민간 기업이 자발적으로 우주개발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정부에서 이걸 구매를 해주죠. 미국은 현재 삼 단계에 와 있는데요. New Space라고도 합니다. 말씀드렸듯이 이게 가능한 것은 미국은 정말 수십 년 전부터 우주에 미친 듯한 투자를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오십 년도 더 된 천구백육십구 년에 달로 사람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이천이십이 년에 달 궤도선을 쏠 것이며 이천삼십 년에 달에 착륙을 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 쏘는 달 궤도선은 스페이스X의 팔콘 나인을 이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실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아, 위에 두 개 기사 보이시나요? 이게 이천구 년, 이천십삼 년 기사인데요. 정말 예전부터 예산이 부족하다, 인력이 부족하다, 애국심만으로는 이게 되는 게 아니다 라고 주창해왔지만 오른쪽 표를 보시면 우리나라의 우주 예산은 여전히 정말 적습니다. 우리나라도 투자를 늘려오긴 했지만 여전히 부족한 게 현실이죠. 우주산업은 아주 많은 돈이 들어가는 사업입니다. 지금까지의 성과도 진짜 우주 관련된 연구원분들 그리고 관계자분들이 정말 피땀으로 일궈내신 겁니다. 공부를 하면서 정말 많은 인터뷰 영상을 봤는데 울먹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렇게 성공하게 된 게 진짜 감격스럽다고요. 우리나라는 이제 우주산업에 발을 들이기 시작한 거고 이제 걸음마 단계라고 합니다. 부모의 케어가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잘 걸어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으신 거죠. 우주가 미래 먹거리 산업인 것은 당연한 얘기고 미국이나 다른 나라들은 민간 주도로 상당히 많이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더 다양한 기업이 나와서 더 다양한 상품들로 매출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쎄트렉아이 등 많은 기업들이 있긴 하지만 아직 시작에 불과하고 특히나 한국항공우주는 정부 주도하에 진행되는 사업이 많기 때문에 미국 시장에서 진행되고 있는 우주산업의 열풍과는 조금 별개로 봐주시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인공위성을 쏠 거고 달로도 보내면서 걸음마를 지나 뛸 수 있는 시기가 올 텐데 아직은 꽤 많은 시간이 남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한국형 전투기 KF-X 사업에도 말이 많은데요. 아니 미국, 일본 등 세계적으로는 이제 육 세대 전투기를 개발하려고 하는 마당에 아 무슨 우리는 사 점 오 세대를 만들고 있냐? 라는 불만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것도 제가 인터뷰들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종합해보면 원래 목표가 사 점 오 세대 중급이었으며 아, 그래야 오 세대, 육 세대를 만들 수 있는 것이다. 아, 물론 더 높여서 만들 수야 있겠지만 국산 부품을 높여서 만드는 국산 전투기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사 점 오 세대부터 시작하는 게 맞다고 합니다. 자주국방을 위해서 어쩔 수 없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A사를 미국에서 안 준다고 하면서 휘청인 것처럼 정말 어려움도 많고 제약도 많았는데 아, 이 정도면 진짜 대단한 거다. 아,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여튼 인공위성 사업, 전투기 사업 등 시장에서 큰 기대를 하고 있는 사업들은 모두 오 년 뒤부터야 이제 본격적인 시작이 되는 겁니다. 초장기 투자가 아닌 이상 지금은 회사 매출이 중요한 시점인데요. 회사에서도 이천이십 년과는 크게 다르지 않은 매출을 이천이십일 년에 전망합니다 라는 보수적인 가이던스를 냈고 대부분의 애널리스트님들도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뭐 주가는 정말 폭풍같이 올랐고요. 걸음마가 아니라 벌써 달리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항공우주 결론입니다. 솔직히 다른 나라들에 비해서 정말 적은 예산을 가지고 걸음마를 시작할 수 있게까지 만든 연구원분들과 관계자분들이 정말 대단하신 겁니다. 세계 패권이 항공과 우주산업으로 판가름이 날 텐데 진짜 이 정도로 해내신 것도 대박입니다. 하지만 한국항공우주의 주식을 따로 떼어서 보면 우주산업에서 큰 매출을 일으키기에는 조금 시간이 걸릴 겁니다. 당장은 지금 하고 있는 사업에서 매출이 일단 잘 나야겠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이슈가 완전히 걷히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러니 아직은 기대의 영역, 실적 주가의 괴리, 큰 그림은 맞지만 속도의 문제와 같은 애널리스트님들의 리포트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혹 어떤 주주분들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사실 나도 안다. 지금 기대감은 이천이십오 년이 넘어서야 매출로 잡힐 거다. 하지만 나는 자주국방, 그리고 국가의 성장에 투자를 하는 것이다. 회사가 그리고 국가가 한 걸음씩 나아가는데 아, 이바지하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다 라고요. 지금은 이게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우주산업이 뜬다고? 항공 우주산업? 심지어 국가가 밀어준다고? 얘도 뜨겠네? 아크 누나랑 같이 가자! 라고 공부를 깊게 하지 않으시며 일차원적으로 들어가신다면 아니 얘는 왜 이렇게 올랐다 내렸다를 해? 하면서 눈물을 흘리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회사가 지금보다 더 안 좋기는 조금 어려워 보이며 신사업인 인공위성과 KF-X 전투기 등을 보면 더 좋아질 일만 남았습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주가는 우상향을 그릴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시기는 조금 천천히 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요즘 핫하디 핫한 우주 소스를 가진 종목이기 때문에 급등했다가 급락하는 날이 자주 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최근 삼 개월 차트처럼 정말 이렇게 파도를 일으킬 겁니다. 뭐 단타를 잘하시는 분이시라면 단타를 하셔도 좋겠지만 언제나 조여지는 건 저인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파도는 자주 있을 수도 있는데 광풍에 너무 흔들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은 정보 제공용이며 투자는 본인의 책임입니다. 꼭 충분한 공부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혹시 가능하시다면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돈 잃지 않고 성공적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제가 대신 잘 분석해서 특징주 필터링하러 다음 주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